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여러분, 강교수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종목 하나를 좀 분석을 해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종목 분석에 앞서서 증시 상황을 먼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자, 어저께 일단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 0.5% 정도 하락을 했고요. 코스닥 지수도 0.35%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일단 양대 지수가 다 하락을 했고요. 월요일, 화요일 계속해서 증시가 좀 하락세를 이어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역시나 이제 관건인 거는 코로나입니다. 코로나가 지금 계속해서 확산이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확산이 되고 있죠. 그러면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뭐 아시아 증시, 유럽 증시, 미국 증시 다 지금 이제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거기다가 또 한 가지 조금 이제 더 얹어주는 거는 이제 인플레이션. 예, 인플레이션을 악재로서 또 하나 얹어주기 때문에 사실상 증시가 이제 상승할 만한, 반등할 만한 그런 기판을 마련해 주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당분간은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그 상승이라는 거는 하락세가 이어지는데 이제 반발 매수세가 좀 들어오는 거죠. 어떻게 보면 기술적 반등이 좀 들어오는 상황인데, 계속해서 이제 그러니까 전체적인 추세는 약간 이제 조정으로 들어가되 중간에 기술적 반등을 계속 줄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는 가급적이면은 자, 매수 매도를 짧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순환매를 좀 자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손절도 짧게, 수익도 짧게 보는 방식으로 그렇게 매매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금일 살펴볼 종목은요, 이랜텍입니다. 이랜텍. 자, 이랜텍 같은 경우 보시면요, 휴대폰 부품 업체입니다. 예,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인도 쪽, 베트남 쪽 물량이 계속해서 살아나면서 지금 다시 이제 호재로 작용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뉴스 보시면요, 1분기보다 2분기가 더 좋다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본업과 신규 사업을 좀 기대할 시점이다. 그래서 이랜텍 같은 경우는 이제 6월부터 인도 지역의 생산 안정화, 그 다음에 베트남 지역 가동률 상승으로 자, 3분기부터 큰 폭의 실적 개선이 나타날 전망이라고 나왔습니다. 더군다나 이 이랜텍 같은 경우 전자담배 쪽 해외 수출이 또 이제 실적이 또 견인이 되면서 아마 이 부분이 이제 실적에 플러스 되는 또 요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2분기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22.7% 늘어난 1625억 원, 영업이익은 22억 원으로 흑자 전환할 것으로 전망이 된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투자 포인트 세 가지입니다. 인도 지역과 그다음 베트남 지역 물량 확대, 그 다음에 자, 3분기부터 매출액 영업이익 상승, 그 다음에 자, 전자담배 해외 수출 증가. 자, 이런 부분이 이제 호재로 작용을 해서요. 이랜텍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기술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지만 박스권에서 탈피를 해서 지금 이제 그 박스권 상단 부분을 돌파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부터 좀 시작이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 부분에 박스권 안에 있다가 이제 상단 돌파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 이 부분까지는 사실 이제 좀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 부분까지 대략적으로 한 10% 정도 되는데 일단 10%의 수익권은 안정적으로 좀 달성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의 저항선마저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 자, 이 부분까지도 이제 충분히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까지 봤을 때는 대략적으로 한 15%에서 18% 정도의 수익권이 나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랜텍 같은 경우는 지금이 굉장히 매수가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이게 판단이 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랜텍 같은 경우 잘 지켜보시고요. 자, 기본적 분석, 기업 분석 보시면요. 일단 작년에 좀 꺾였죠. 예, 작년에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조금 이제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꺾였다가 자, 올해 다시 살아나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면서 자, 올해 같은 경우는 작년 대비 컨센서스 대비 월등히 더 이제 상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뭐 주가는 계속해서 상향을 하는 게 맞겠죠. 자, 자산과 자본은 계속해서 확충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안전장치를 잘 마련해놓고 있다라고 이렇게 판단이 좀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요. 자, 외국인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기타금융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자, 일단 기관이 아직까지는 조금 이제 매도세로 계속 나가고 있는데, 일단 외국인의 매수세가 크기 때문에 자, 일단 이러한 부분이 증시 상향을 조금 다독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기관이 좀 들어올 차례예요. 그러면 외국인계 기관의 쌍끌이 매수를 조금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자, 이럴 경우에는 주가가 좀 폭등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 어떻게 보면 지금이 굉장히 매수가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판단이 좀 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랜텍에 대한 어떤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목표가, 비중 이런 부분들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네이버 검색창에 저희 청개구리 투자클럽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저희 관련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 관련 사이트 하단에 보시면 저희 연락처가 있고요. 연락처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매수 매도를 받는 방법이라던가 아니면 자, 리딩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알려드리고자 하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많이 많이 연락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이랜텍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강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